정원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9월의 둘째 주 주간입니다. 자, 공지사항을 여러분들 한번 보시면, 마사회 공지사항을 보시면 이제 9월 10일부터 고객 입장이 된다라고 여기 나와 있죠. 부산 경마장, 그리고 광주, 대구, 부산 동구, 부산 연제, 창원, 천안 이렇게 20% 고객 입장이라서 이제 뭐 커뮤니티 사이트나 뭐 다른 경마 예상가들이 많이 얘기했다시피 금주부터 이제 입장이 됩니다. 네, 보시면은 8월 8일까지 경마를 했거든요. 8월 8일까지 경마를 하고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이렇게 네 주 쉬었습니다. 한 달을 또 무관중으로 진행을 하고 또 다시 금주, 다음 주, 추석 때는 아마 열지 않을 거예요. 그렇게 2주간 경마가 진행이 됩니다. 한 달 동안 이제 경마가 진행되지 않은 동안 특별한 사항이 없었습니다. 뭐 특별한 사항이 있었다면 제가 언급을 해드릴 텐데 여러 가지 상황을 살펴봐도 뭐 경주마나 또는 뭐 조교사, 기수, 또 뭐 주로 뭐 특별한 사항이 없었습니다. 그냥 주로고 비가 오면 빠르고 또 비가 오지 않으면은 정상적인 주로의 흐름으로 진행이 되면서 특별한 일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금주부터 유관중으로 경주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배정판도 진행이 되고 이제 지방에 계신 분들은 경마장에 입장할 수 있는 또 시기가 되었습니다. 언제 또 다시 멈출지 모르지만은 어쨌든 시행이 되면 뭐 거기에 맞춰서 또 열심히 준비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공지사항도 있고 또 접종 완료 고객 추가 입장 시행 안내 요거 있기 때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잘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요일이 월요일인데 월요일이면 제가 항상 뭐 했냐? 그랬죠. 주중에는 부산 복병마, 또 서울 복병마, 새벽 훈련 보고 미리 사전 분석해서 잘 살펴서 이렇게 잡아놓은 이후에 또 주말 되면은 또 그런 말들 위주로 경주를 풀어가고 또 경주별로 복병마를 해설을 해드리는 시간을 가졌죠. 똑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금주도 보면은 부산 경마는 이제 경주는 좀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 변동이 될 수 있는데 일단 공지한 거로는 금요일날 부산이 8개 진행이 됩니다. 8경주까지 제주하고 섞어서. 그리고 토요일은 제주하고 섞어서 서울이 11개 경주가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일요일은 부산이 7개, 그리고 서울이 10개, 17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는 저는 제주에 해당을 하지 않기 때문에 금요일날은 부산 8개, 토요일날은 서울 11개, 또 일요일날은 서울과 부산 17개, 그렇죠. 경주가 제법 많죠. 해볼 만한 경주들도 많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중부터 잘 분석해서 진행을 해가면은 뭐 예전과 다름없이 또 좋은 결과 항상 전달해드릴 준비가 잘 되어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자, 금일은 월요일인데 일단 금주에 출전하는 부산 마필들 가운데 어떤 마필들이 배당을 내고 입상할 수 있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먼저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주는 이제 아까 전에 언급해드렸다시피 금요일날 부산 경주가 8개, 그리고 일요일날 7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출전 부수도 거의 매경주가 풀게이트 접전 구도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부산 경마 특유의 중고배당이 나오는 흐름으로 진행이 될 겁니다. 자, 금주 주목해야 될 부산 복병마 이렇게 세 마디 제가 또 잘 분석하고 관찰해서 찾아왔습니다. 예, 첫 번째 마필은 9월 10일 금요일 5경주에 출전하는 17조 마방의 국산 5군 루카스선, 그리고 두 번째 마필은 9월 10일 금요일 8경주에 출전하는 4조 국산 3군 에코선, 그리고 마지막 마필은 9월 12일 일요일 부산교차 3경주에 출전하는 29조의 에이프릴 퀸, 이렇게 세 마리입니다. 루카스선, 에코선, 에이프릴 퀸, 이 세 두가 어떤 마필들을 만나고 또 어떻게 좋은 배당으로 입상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살펴볼 말은 루카스선입니다. 자, 금주 부산경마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루카스선이 출전하는 금요 5경주도 14마리가 들어가는 풀게이트 접전 구도로 진행됩니다. 굉장히 여러 마필들이 출전하는데, 크리스털 싱킹 직전에 졸전을 펼쳤지만은 연속 입상을 했던 말, 칼마크, 닥터데이, 에이스포스, 그 다음에 화이트 갤러퍼, 뭐 이런 말들 많이 출전합니다. 이 말은 KK 댄서인가요? 잠깐만 제가 살펴볼게요. 이 말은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KK1이네요. KK1, KK1. 달려라 물포니. 루카스 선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 그러니까는 보십시오. 직전에 기복을 보였지만은 크리스털 싱킹 연속 입상, 칼마크 연속 입상, 닥터데이 2회전 입상 직전에 4차, 에이스포스 직전에 우승 3차, 화이트 갤러퍼 우승, KK1 입상, 달려라 불폰이 직전에 입상. 될 만한 말들이 많이 있죠. 그런 가운데서도 이 루카스 선이 좋은 배당으로 입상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 게, 일단은 말도 그렇지만 사람도 마찬가지지만은 기세가 중요합니다. 자, 보시면은 왜 제가 이 말을 세게 보냐?
자, 크리스탈 시티는 이전 경주들은 잘 뛰었지만은 직전에 보세요. 예, 너무 못 뛰었어요. 못 뛰어도 너무 못 뛰었어요. 이번에는 잘 뛸 수 있겠죠. 잘 뛸 수 있지만은 워낙에 기복을 보였기 때문에 다시 살아날 때까지는 좀 기다리는 게 낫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 다음에 칼마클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왜 여기 펜 설정이 안 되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예. 칼마클은 보시면, 예, 요때 우승, 요때 입상을 했지만은 역시 직전 경주는 기복을 보였습니다. 닥터데이는 요때 잘 뛰었지만 역시 기복을 보였고, 에이스포스는 잠시만요. 오랜만에 하니까 저도 에이스 포텐이네요. 예, 에이스 포텐은 11점 뛰면서 직전에 첫 우승을 차지했지만은 이전에는 잘 못 뛰었고, 화이트 갤로퍼도 이때는 잘 뛰었지만 이때 기복을 보였고, KK1도 요때는 잘 뛰었지만은 요때는 기복을 보였고, 달려라 불편이는 7월 18일 날 뛰고 공백기가 있고, 예. 다들 살펴보면은 인기 마필의 약점이 조금씩 있죠. 그죠? 직전에 못 뛰었거나 기복을 보였거나, 또 4번 에이스 포텐처럼 한 번 잘 뛰거나 요렇게. 예, 그런데 이 8번 루카스선은 그렇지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보시면은 직전에 9전을 뛰면서 첫 입상을 차지했지만은 2회전 5착, 3회전 5착, 2회전 3착, 직전 입상, 요렇게 올라오는 기세가 보이죠. 그렇죠? 실전을 뛰면서, 그리고 중요한 거는 순발력까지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말이 원래 순발력이 없는 말이거든요. 그런데 순발력까지 계속 좋아지고 있고 걸음은 계속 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인기 마필들이 기복을 보이거나 직전 한 번만 잘 뛰었지만은 최근 꾸준하게 상승세인 루카스 선이 충분히 최근 상승세를 바탕으로 인기 마필들을 이길 수 있다. 그래서 금주 출전하는 말들 가운데 첫 번째로 주목해야 되는 부산 복병마는 루카스 선이다. 이렇게 언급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 마필은 9월 10일 금요일 8경주, 금요 마지막 경주입니다. 금요 마지막 경주에 출전하는 4조 마방의 곡산 3군 에코선입니다. 자, 에코선이라는 말은 부산 경마를 좀 하셨던 분들은 그 특징을 잘 알고 있어요. 예, 무슨 특징이 있냐면은, 잠깐만요. 무슨 특징이 있냐면은, 이 말은, 여기 있는데요. 여기, 1400 이하 경주거리만 잘 뜁니다. 왜? 왜 1400 이하만 잘 뛰냐? 말이 이렇게 작아요. 440. 예. 그래서 이전에 못 뛸 때는 보면은 440인데 보세요, 여러분. 예. 요걸 보세요. 예, 56.5.
56.5, 56.5, 57. 예, 이렇게 높은 부중을 달고 뛰니까는 못 뛴 거예요. 최근에는 편성을 잘 만나서 57.5, 직전에는 58을 달고 뛰어도 이렇게 입상을 했어요. 우승을 하고. 그건 뭐냐? 편성도 잘 만났고 최근에 조금 컨디션이 좋아졌다라는 얘기죠. 예. 근데 이번에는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부담 중량이 엄청 내려와요. 그리고 이렇게 다른 도전 마필들을 보면은 킹삭스는 여러분들과 제가 경마할 때 뛰었어요. 오랜만에 출전해서도 인기리 팔렸는데 꼴등했고, 라온역을 3착, 로열 티켓은 직전에 우승했지만은 깜짝 우승, 파인의 꿈은 직전에 선행 같고, 그리고 외곽에 있는 BK조는 역시 연속 입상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 걸음은 있고, 전설의 보스 이런 말도 있죠. 예, 이런 말들도 기본 걸음은 있고, 그런데 최근 모습을 보면은 어떤 편성을 만나도 어떤 부중을 달고 뛰어도 항상 꾸준한 능력을 보여왔단 말인데, 승군 첫 도전이기 때문에 감량 이점이 있고, 말이 작은 말이기 때문에 감량 이점이 있으면은 훨씬 더 나은 능력을 보이고, 1400 경주거리의 강점이 있는데 이번 경주가 1400 경주거리이기 때문에 선입권으로 충분히 좋은 능력을 보일 수 있다. 그래서 오랜만에 진행되는 부산경마 9월 10일 금요일 마지막 경주는 요 에코선을 놓고 배팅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 부산 복병마 9월 12일 일요일 부산규차 3경주에 출전하는 29조 국산우군 에이프릴 퀸입니다. 자, 요 마필도 보면은 편성이 만만치가 않아요. 편성이 엄청나게 셉니다. 예, 제가 화면을 바꿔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출전 두수는 18두. 예, 퍼스트스타, K축제, 마크에이스, 에이스가이, 영도갈매기, 해피우먼. 부산경마 조금 아시는 분들은 그럴 거예요. 와, 편성 세다. 함안 방어산. 예, 이런 말들 어떻게 떴나 한번 볼까요? 다시 볼까요? 말씀드릴게요, 제가. 예. 퍼스트스타, K축제, 마크에이스. 뭐 다들 입상이나 착순권 성적을 항상 기록을 해요. 에이스가이. 예. 영도갈매기도 기본 능력 좋았던 말이고 직전 3차. 해피우먼 직전 우승. 뷰티힐 우승. 예. 에이프릴 퀸은 여기 있어요. 그리고 함안 방어산도 직전에 우승. 예. 최저배당 맞고이 막 15배 이렇게 엄청나게 높게 형성이 돼요. 예. 상승세 능력을 보이고 있는 말들이 많으니까. 자, 이 8번 에이프릴 퀸은 왜 되는 거냐면은 이 말이 싹수를 보이기 시작했을 때가 언제냐면은 3회전 경주입니다. 예.
이게 미스 인디아 동반의 시작이 이게 센 말들이거든요. 요때 현금 최강자 3착, 요때도 4착을 했지만은 라운드 파이터 에이스 솔로몬 한라누리, 여기 최강 편성 4착. 네. 강편성에서 이미 뛰면서 기본감을 보였어요. 아, 좋아지고 있구나. 그랬더니 바로 이제 무관중 경마로 진행됐을 때 정도윤이 기승을 해서 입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올라오는 기세도 좋고, 그리고 순발력도 있고, 네, 선입도 되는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다른 도전 마필도 어마어마하게 세 보이지만은 대부분이 다 많은 견적 뛰지 않았고 같이 상승세에 있기 때문에 또 정도윤이가 기승할 예정이거든요. 충분히 이번 경주, 예, 국산 5군 경주에서도 승산이 있다. 능력을 보일 수 있다. 다른 도전 마필들에 비해서 절대 많이 팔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도 최근에 올라오는 기세도 좋고 순발력도 좋고 선입도 되는 말이고, 그리고 제가 믿고 배팅할 수 있는 정도윤 기수까지 기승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배당으로 입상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 달 정도 만에 저도 이제 방송을 하니까는 조금 어색하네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듣기에도 아, 제가 뭔 말하고 있지? 뭐 그런 생각 하실 거예요. 뭐 이제 금주 경마 진행되고 이제 다음 주 경마 진행되고 추석 끝나고까지 특별히 확진자가 많이 늘지 않으면은 당분간은 이렇게 경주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저도 늘 하던 대로 차근차근 준비하고 주말 분석 잘하고 훈련 잘 보고 그러면은 뭐 최근에 한 달 전에 경마했을 때도 그렇게 느낌이 그리고 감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았기 때문에 좋은 결과 전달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금일은 정말 오랜만에 부산 복병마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이었고, 내일은 또 서울 복병마, 또 금토일 진행되면서 아주 자세하고 상세하고 좋은 예상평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